비트코인 캐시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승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4천만원 넘어가면서 약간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계속해서 지금 alt들을 설거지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프로그램 다들 잘 이용하고 계시죠? 뭐 혹시라도 오늘 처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 참고하셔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로 뭐 금전적인 요구 안 합니다. 그냥 마음에 드시면 채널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캐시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계속해서 하단에서 잡고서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즘 며칠 동안 계속해서 오르지 않고 잠잠하더니 오늘 다시 한번 또 빨간불 보이면서 지금 업비트에서 거래량, 거래대금 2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캐시 호재 없습니다. 예, 그럼 왜 올랐을까요? 네, 한국에서만 올랐습니다. 한국에서만 가격을 끌어올렸고요. 뭐 이캐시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골드 이거 다 한국에서만 80% 가까이 거래되었습니다. 자, 이제 좀 아시겠죠? 이게 무엇을 뜻하는지. 한국에 있는 세력들이 억지로 호재에 끼워 맞춰서 거래량 떨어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외면하고 하니까 일부러 가격 상승시키고 펌핑시키고 폭탄 돌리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 들어가야 되나요? 하시면은 예, 아닙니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프로그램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도 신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튼 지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 계속해서 잘 이용하시고 현명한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사용 방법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으시니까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우선은 경제 시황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매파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죠. 한 줄로 해당 의사록을 이제 대해서 모두 요약을 하자면은 6월에는 금리 동결을 했지만 지금 올해 추가 기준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예상했었던 것처럼 금리 인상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거론을 했지만 대부분의 연준위원회들은 이 10번 연속의 금리 인상 효과를 이제는 좀 더 이 시간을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것에 동의를 했습니다. 다들 좀 지친 거죠. 예, 다들 뭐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자기네들은 금리를 인상해서라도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건데 이게 우리 같은 서민들은 정말 죽어납니다. 금리를 계속해서 인상을 한다면은 이 자금이 돌지를 않습니다. 예, 돈이 없으니까요. 이게 그러면 바로 실업률에 바로 이게 직결이 되겠죠. 이 실업률이 지금 계속해서 미국에 올라가고 있는데 실업자 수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이 실업자 수가 늘어난다면은 뭐 힘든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힘들죠. 우리 같은 서민들은요. 이 실업자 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소비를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소비를 못하게 만들어서 경제를 안정화시키겠다. 이런 태도인 겁니다. 며칠 동안 비트코인이 조금 강세를 보이고 있었죠. 물론 약간의 조정을 주면서 다시 한 번 더 박스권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정확하게 이 방향성이 나오지 않아서 이 매수하시는 분들이 조금 중립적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비트코인 옵션 미결제 약정이 지금 올해 들어서 최고 수준이고요. 138억 수준입니다. 미결제 약정이 무엇인가 조금 궁금하신 분이 있어서 좀 조금 이게 풀어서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 거래량이 많아지면은 이 미결제 약정금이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포지션을 청산을 하지를 않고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이야기는 가격에 대해서 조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미결제 약정이 감소를 하면은 시장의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됩니다. 그래서 좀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지표상으로 봤었을 때는 미결제 약정이 지금 현재 올해 최고 수준이고, 이 138억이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 다들 불장 때 경험해 보셨죠? 이 불장 때 이 미결제 약정 최고 금액이 약 한 150억 정도였습니다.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오시겠죠? 하지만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지금 코인을 채굴하는 이 채굴업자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지금 유입을 시키고 있고요. 보통 채굴업자들이 거래소에 예치를 하는 경우는 보통은 이익 실현을 위해서 지금 예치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하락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게, 지금 이 채굴에 대한 비용이 이제 상승을 하면서 많은 채굴업자들이 좀 떠났는데, 최근에 거래 transaction 수수료도 오르고 있었죠. 그리고 작년 대비 거의 7배 가까이 상승을 했던 수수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채굴업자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채굴을 하기 위해서 비용을 마련을 해야 되고, 이 유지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이 거래소의 비트코인을 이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더 많은 채굴을 하기 위해서 뭐 채굴기를 더 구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 유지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이 채굴을 생산성을 좀 높이려고 하는 모습 같은데, 결국엔 채굴했던 코인을 거래소에 입금을 하면서 이 자금으로 운영비를 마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금 뭐 매도세가 강해질 것이다, 아니면 뭐 매도 압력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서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만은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거래량이 3개월 만에 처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4천만 원 넘어가고 있고 계속해서 좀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한데, 어찌됐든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retesting 한 후에 구간 부분 파악해서 방향성을 보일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문제는 지금 코인의 이 생태계 문제가 아니라 이 시장을 참여하고 있는 이 참여자들의 매수 심리에 따라서 지금 어느 구간으로 갈지 방향성이 좀 정해질 텐데, 지금 많은 뉴스들이 비트코인은 지금 조정을 준 후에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준 후에 급격하게 상승 궤도를 밟지 않을까라는 이런 심리가 좀 강합니다. 아무래도 시장의 심리는 상승할 것이다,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다만 조금 시간이 걸려서 조정 기간을 거치지 않을까라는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아직은 큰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직접 투자를 하고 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시장 참여자로서 이 큰 금액은 아니고 한 1,000만 원 정도 경제 공부한다, 뭐 이제 코인에 관련해서 공부한다는 셈 치고서 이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6월 같은 경우는 제가 누적 수익이 한 30% 정도 수익을 만들었고요. 1,000만 원 정도 투자해서 한 달에 한 300만 원 정도 전 부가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돈 벌 수 있는 방법, 수익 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수익 인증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호재가 터지면서 일주일도 안 돼서 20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다들 오르는 거 보고서 배 아파하셨을 텐데 저는 정확하게 단기간에 1,000만 원으로 500만 원 가까이 수익 만들었고요. 지금도 매수하고 보유하고 있는데 500만 원 수익 만들고 출금한 후에 다시 1,000만 원 정도로 진입해 있습니다. 보시면 변동성도 엄청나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하지 않고 좀 더 보면서 수익을 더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잡을 수 있었는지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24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200% 넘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1,000만 원 정도 투자해서 500만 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MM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1,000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벤츠를 탑니까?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1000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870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980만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1160만원 정도 되셨네요. 대충 한 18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